아침에 일어나 첫 숨을 내쉴 때 손이 입으로 가는 날이 있습니다. 아무리 이를 닦아도 남는 냄새가 괜히 마음을 작게 만들지요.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본인은 압니다. 그 불편함, 그 불안함을요. 치과를 다녀와도 양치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달라지지 않는다면 한 번쯤 의심해 볼 자리가 있습니다. 바로 목 깊숙한 곳, 편도라는 작은 조직이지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지만 쉽게 말하지 못하는 문제, 편도 결석으로 인한 입냄새와 목 이물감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겁내지 않아도 됩니다. 집에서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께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자, 이제 불안에서 공감으로, 공감에서 안도로, 그리고 희망으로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가끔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치과 치료를 마쳤는데도 입 냄새가 남아있는 순간 말이지요. 양치를 하루에 세 번, 네 번 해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치실을 쓰고 구강청결제를 입에 머금고 헹구어도 여전합니다. 그럴 때면 자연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왜 내 입만 이럴까? 뭔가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커지지요. 사람들과 대화할 때도 자꾸만 거리를 두게 되고 웃을 때도 손으로 입을 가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문제의 자리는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목 안쪽, 혀 뒤편 깊숙한 곳에 자리한 편도라는 조직입니다. 편도는 원래 우리 몸을 지키는 문지기 역할을 합니다. 입과 코로 들어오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막아주는 중요한 면역기관이지요. 하지만 이 편도 표면에는 작은 구멍과 홈들이 있습니다. 의학 용어로는 편도음화라고 부르는데 이곳에 음식 찌꺼기와 죽은 세포, 세균들이 뭉쳐서 딱딱한 알갱이로 굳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편도 결석입니다. 크기는 쌀알만 한 것부터 좁쌀처럼 작은 것까지 다양하지만 냄새만큼은 고약합니다. 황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서 마치 썩은 계란 같은 냄새가 나지요. 이 작은 알갱이가 입냄새의 진짜 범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칫솔이 닿지 않는 곳, 가글이 미처 씻어내지 못하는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으니 아무리 입 앞쪽을 깨끗이 해도 냄새가 사라지지 않는 것이지요. 박정자 어르신 칠십이 세는 몇 년 동안 이 문제로 괴로워하셨습니다. 사람을 만날 때마다 손으로 입을 가리는 습관이 생겼고 손주들이 찾아와도 얼굴을 가까이 대지 못하셨지요. 치과에서 스케일링도 받고 충치 치료도 마쳤는데 여전히 냄새가 남았습니다. 그분은 점점 사람 만나는 것을 피하게 되었고 집 안에만 계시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거울로 목 안쪽을 비춰보던 중 작은 흰색 알갱이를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음식물이 끼었나 싶어 물로 헹구었지만 떨어지지 않았지요. 인터넷을 찾아보니 편도 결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거울 앞에서 편도의 위치를 확인하고 가글하는 방법을 연습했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목 깊숙이 가글을 하되 고개를 뒤로 살짝 젖히고 삼십 초 동안 천천히 했지요. 그 다음 주부터는 식사 후마다 이 깊은 가글을 실천했습니다. 아침 식사 후, 점심 식사 후, 저녁 식사 후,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하루 네 번을 꾸준히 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변화가 느껴지지 않았지만 이 주쯤 지나자 목에 답답한 느낌이 조금씩 줄어들었습니다. 삼 주째에는 작은 알갱이가 가글하다가 튀어나오기 시작했고 한 달을 채우자 입냄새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분은 달력에 매일 체크 표시를 하며 루틴을 지켰습니다. 하루라도 빼먹으면 다시 목이 답답해지는 것 같아서 여행을 가서도 작은 컵을 챙겨 가글을 했지요. 지금은 손주들이 와도 활짝 웃으며 얼굴을 맞대고 친구들과의 모임도 편안하게 나가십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인데 왜 진작 몰랐을까 하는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이처럼 문제의 자리를 이해하는 것이 첫 번째 출발입니다. 결석은 목 깊은 곳에 있으니 관리도 그곳까지 닿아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입 앞쪽만 아무리 열심히 닦아도 변화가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깊은 가글과 부드러운 기침, 안전한 도구의 사용이 핵심이지요. 오늘 저녁 거울과 조명을 준비해 보세요. 입을 크게 벌리고 혀를 내밀었을 때 목 양쪽으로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편도입니다. 그곳의 위치를 눈으로 익혀두는 것만으로도 반은 시작한 셈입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한 달 동안 아침 식후, 점심 식후, 저녁 식후, 그리고 잠들기 전 이렇게 네 번의 깊은 가글 루틴을 달력에 체크해 보세요. 한 칸씩 채워질 때마다 마음도 가벼워지고 목도 편해질 것입니다. 이 문제를 겪는 분들이 가장 먼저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왜 나만 이게 생기는 걸까요? 하는 걱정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멀쩡한데 나만 이런 불편함을 겪는 것 같아 더 불안해지지요. 하지만 편도 결석은 생각보다 흔한 문제입니다. 다만 사람들이 잘 말하지 않을 뿐이지요. 편도는 우리 몸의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입과 코로 들어오는 수많은 세균과 바이러스를 막아주는 문지기 역할을 하지요. 그 과정에서 편도 표면에는 자연스럽게 작은 홈들이 생깁니다. 이 홈의 깊이와 개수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홈이 얕고 적어서 문제가 생기지 않지만 어떤 분은 홈이 깊고 많아서 찌꺼기가 끼기 쉬운 구조를 타고났습니다.
그런데 타고난 구조만이 원인은 아닙니다. 생활 습관과 건강 상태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어릴 적 편도염을 자주 앓았던 분들은 편도 표면이 울퉁불퉁해지면서 홈이 더 깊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코막힘이 심해서 밤에 입을 벌리고 자는 습관도 문제가 됩니다. 입으로 숨을 쉬면 목이 건조해지고 침의 자정작용이 약해지면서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지요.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경우에도 위산이 목까지 올라와 편도를 자극하고 그 과정에서 결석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이만수 어르신 육십팔 세는 매일 아침 입이 바짝 마른 상태로 일어났습니다. 밤새 입을 벌리고 자서 목이 건조해졌고 그로 인해 냄새와 목 이물감이 심했지요. 코가 막혀서 자연스럽게 입으로 숨을 쉬게 되었는데 본인은 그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가족들이 밤에 코 고는 소리가 크고 입을 벌리고 주무신다고 말해준 뒤에야 알게 되었지요. 그분은 먼저 코막힘 문제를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잠들기 전 미지근한 물로 코세척을 시작했습니다. 약국에서 식염수와 코세척 도구를 구입해 매일 저녁 실천했지요. 처음에는 물이 코로 들어가는 느낌이 어색했지만 며칠 지나자 익숙해졌습니다. 코세척을 하고 나면 코가 시원하게 뚫리는 느낌이 들었고 그날 밤은 입을 다물고 잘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침실에 가습기를 틀기 시작했습니다. 습도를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로 유지하자 목이 덜 건조해졌습니다. 또한 저녁 식사 시간을 앞당겨 잠들기 최소 세 시간 전에 마쳤습니다. 야식으로 즐기던 라면과 치킨은 한 달 동안 완전히 끊었지요. 과식도 줄이고 맵고 짠 음식도 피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실천한 지 일주일 만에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덜 말랐고 목의 불편함도 줄어들었습니다. 이 주째에는 가족들이 코 고는 소리가 줄었다고 말했고 한 달이 지나자 편도 결석으로 인한 이물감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코세척과 가습기 사용을 일상으로 유지하고 있으며 늦은 야식은 특별한 날에만 조금씩 먹습니다. 이처럼 원인을 알고 나면 대응 방법도 명확해집니다. 나에게 해당하는 위험 요인을 한두 가지만 골라서 먼저 줄여보는 것입니다. 구강호흡을 줄이고 위산 역류를 관리하면 결석이 쌓일 환경 자체가 바뀝니다. 환경이 바뀌면 결과도 자연스럽게 달라지지요. 오늘 저녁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잠들기 전 코세척이나 따뜻한 샤워로 코막힘을 완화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저녁 식사는 취침 세 시간 전까지 마치고 과식과 자극적인 야식은 한동안 쉬어갑니다.
침실 습도도 확인해 보세요. 너무 건조하다면 가습기나 젖은 수건 한 장이 도움이 됩니다. 작은 변화가 내일 아침을 바꿀 것입니다. 병원 가기엔 번거롭고 그냥 참고 살자니 괴롭고 이 사이에서 망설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병원에 가야 할 만큼 심각한지 모르겠고 그렇다고 계속 참기에는 일상이 불편하지요. 다행히 집에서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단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목 깊은 곳에 생긴 문제이니 입 앞쪽만 휘저어서는 변화를 만들기 어렵습니다. 닿아야 할 곳까지 부드럽게 닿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최영호 어르신 칠십 세는 깊은 가글 삼십 초와 기침 두세 번을 식후마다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처음에는 효과를 믿지 못했지만 일주일쯤 지나니 목의 답답함이 줄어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간간이 튀어나오던 노란 알갱이도 점점 뜸해졌지요. 한 달 후에는 워터픽을 구입해 추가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약한 단계에서 시작해 편도 주변을 천천히 훑듯이 씻어냈습니다. 한 곳만 오래 쏘지 않는다는 원칙을 철저히 지켰지요. 그분은 아침 식사 후에 가장 먼저 깊은 가글을 했습니다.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입에 머금고 고개를 뒤로 살짝 젖혀 목구멍 깊숙이 물이 닿도록 했습니다. 그 상태로 삼십 초 동안 천천히 가글한 뒤 뱉어냈지요. 이어서 복부에 힘을 주고 짧고 강하게 기침을 두세 번 했습니다. 이 기침 압력이 편도 홈 속 찌꺼기를 밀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소금물 가글을 추가했습니다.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소금 반 작은 술을 녹여 삼십 초 동안 목 깊숙이 가글했습니다. 소금물은 항균 효과가 있어 세균 번식을 억제하고 편도 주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워터픽을 사용했습니다. 압력을 가장 약한 단계로 설정하고 편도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물줄기를 쏘았습니다. 한 곳에 오래 머물지 않고 편도 전체를 빠르게 훑듯이 일 분 이내로 마쳤지요. 잠들기 전에는 혀 마사지를 했습니다. 혀끝을 입천장에 대고 뒤로 밀어 올리는 동작을 십 번 반복했습니다. 이 동작은 편도 주변 근육을 자극해 혈액순환을 돕고 목 깊숙한 곳에 찌꺼기가 쉽게 배출되도록 돕습니다. 또한 구강 전용 프로바이오틱스를 하루 한 알씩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좋은 균의 균형을 맞춰주어 나쁜 균의 번식을 억제하고 전반적인 구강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지요. 가끔 거울로 편도를 확인했을 때 보이는 작은 결석이 있으면 면봉을 사용했습니다.
깨끗한 면봉을 미지근한 물에 적셔 부드럽게 만든 뒤 결석 주변을 살짝 눌러 빼냈습니다. 절대 깊숙이 파거나 세게 누르지 않았고 조금이라도 통증이 느껴지거나 피가 나면 즉시 멈췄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원칙이었지요. 이렇게 일곱 가지 방법을 루틴으로 만들어 삼 개월을 꾸준히 실천한 결과 그분의 입냄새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목에 이물감도 느껴지지 않았고 사람들과 대화할 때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귀찮았지만 습관이 되고 나니 양치질처럼 자연스러워졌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일곱 가지를 모두 한꺼번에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먼저 깊은 가글 삼십 초와 기침 두세 번부터 시작하세요. 이 두 가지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익숙해지면 소금물 가글을 추가하고 여유가 되면 워터픽이나 프로바이오틱스를 더하면 됩니다. 냉장고나 화장실 거울에 루틴표를 붙여 가글 삼십 초, 기침 두세 번을 매일 체크하세요. 워터픽은 주 이 회에서 삼 회 약한 단계로 시작해 몸이 적응하면 조금씩 압력을 올립니다. 아프면 즉시 멈추는 것, 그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관리 방법을 열심히 따라해도 다시 생기면 마음이 꺾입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하는 생각이 들지요. 하지만 편도 결석은 관리와 함께 식탁과 생활 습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무엇을 먹고 무엇을 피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집니다. 가장 기본은 물입니다. 물은 편도 주변을 자연스럽게 씻어주는 가장 쉬운 도구입니다. 하루에 일 리터 반에서 이 리터 정도를 나눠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효과적이지요. 특히 식사 후 물 한 잔은 입과 목에 남은 음식 찌꺼기를 씻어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녹차도 좋은 선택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 성분은 항균 작용을 하여 입안의 나쁜 균을 억제합니다. 하루에 두세 잔 미지근하게 마시면 목도 편안하고 입냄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플레인 요거트 같은 발효식품도 추천합니다. 유산균이 구강 내 좋은 균의 균형을 맞춰주어 나쁜 균의 번식을 억제하지요. 단, 설탕이 많이 들어간 요거트는 피하고 플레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도 면역력을 높이고 편도 건강을 돕습니다. 귤, 키위, 딸기 같은 제철 과일을 하루 한두 개 정도 먹으면 좋습니다.
다만 과일도 과하면 당분 섭취가 늘어나니 적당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유제품을 과도하게 먹으면 목에 점액이 많이 생겨 편도 홈에 끼기 쉬워집니다. 우유, 치즈, 아이스크림 같은 음식을 매일 먹고 있다면 양을 줄여보세요. 술과 담배는 목을 건조하게 만들고 염증을 유발하니 최대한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우 짜거나 매운 음식도 목을 자극하고 편도를 붓게 만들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김선희 어르신 육십구 세는 식사마다 물 한 잔을 마지막 한 숟갈처럼 챙겼습니다. 밥을 다 먹고 나면 반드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셔 입과 목을 깨끗이 했지요. 오후에는 미지근한 녹차를 두 잔씩 마셨습니다. 처음에는 커피를 즐겨 마셨지만 커피가 목을 건조하게 만든다는 것을 알고 녹차로 바꾸었습니다. 간식 시간에는 달지 않은 플레인 요거트를 먹었습니다. 요거트에 신선한 과일을 조금 넣어 단맛을 더했지요. 저녁 식사 후에는 아이스크림 대신 미지근한 보리차를 마셨습니다. 주말에 즐기던 치즈와 와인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로 줄였습니다. 이렇게 식습관을 바꾼 지 이 주 만에 그분은 변화를 느꼈습니다. 속도 편하고 숨도 상쾌해졌다는 말을 자주 했지요. 한 달 후에는 편도 결석이 거의 생기지 않았고 가끔 생겨도 금방 빠져나갔습니다. 삼 개월이 지난 지금은 가족 모임에서도 편안하게 음식을 먹고 대화를 나눕니다. 장을 볼 때부터 방향이 정해집니다. 장바구니에 물, 녹차, 플레인 요거트, 제철 과일을 담으세요. 술과 자극적인 소스, 가공식품은 줄입니다. 가글 제품을 살 때는 자극이 적고 성분 안내가 분명한 것을 고르세요. 알코올 함량이 높은 제품은 목을 건조하게 만들 수 있으니 알코올 프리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워터픽을 구입할 때는 압력 조절이 쉽고 노즐을 교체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식사 후 물 한 잔, 미지근한 녹차 반 컵 루틴을 만드세요. 요거트는 단맛이 적은 플레인으로 과일은 과하지 않게 소량씩 먹습니다. 조금 덜, 조금 자주가 편도를 편안하게 하는 원칙입니다. 급하게 먹지 말고 천천히 씹어 먹으면 소화에도 좋고 목에 음식이 덜 끼게 됩니다. 빨리 해결하고 싶은 마음에 무리하다가 오히려 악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면봉으로 너무 깊이 파거나 손가락으로 세게 누르거나 날카로운 도구를 사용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편도는 여린 조직입니다. 작은 상처가 생기면 세균 감염으로 이어지고 통증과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불안을 없애려면 안전선이 명확해야 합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날카로운 이쑤시개나 핀셋으로 결석을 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손가락으로 세게 눌러도 안 됩니다. 과도한 힘은 편도에 상처를 내고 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워터픽을 사용할 때도 압력을 너무 높이거나 한 곳에 오래 쏘면 조직이 손상됩니다. 가글을 할 때도 너무 강하게 하거나 자극적인 성분이 든 제품을 쓰면 목이 따끔거리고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스스로 해결하려 하지 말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고열이 나거나 목 통증이 심할 때, 목소리가 갑자기 변하거나 음식을 삼키기 어려울 때, 숨이 차는 느낌이 들 때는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결석이 너무 크거나 깊숙이 박혀 있을 때도 혼자 처리하려 하지 말고 이비인후과를 찾아야 합니다. 편도가 심하게 부어 있거나 목 주변 림프절이 커졌을 때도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한도윤 어르신 칠십오 세는 손주 앞에서 활짝 웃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한 달 체크표를 냉장고에 붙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물 한 잔을 마셨습니다. 식사 후에는 깊은 가글 삼십 초와 부드러운 기침 두세 번을 빠짐없이 했지요. 저녁에는 소금물 가글을 추가하고 잠들기 전에는 혀 마사지를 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루틴을 지켰습니다. 이 주째에 들어서자 목의 답답함이 조금씩 줄어들었고 작은 알갱이가 가글하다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삼 주째에는 입냄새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한 달을 채우자 목이 훨씬 편해지고 손주들 앞에서도 자신 있게 웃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체크표를 하루도 빼먹지 않았습니다. 바쁜 날에도 피곤한 날에도 루틴을 지켰지요. 포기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지금은 가족 모임에서도 활짝 웃고 친구들과의 식사 자리도 편안하게 즐깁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니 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방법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현관문 옆이나 화장실 거울에 경고신호 체크리스트를 붙여두세요. 고열, 심한 목 통증, 목소리 변화, 삼키기 어려움, 숨참, 너무 큰 결석 이 여섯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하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무리하지 않는 것, 아프면 멈추는 것이 가장 안전한 원칙입니다.
금연과 절주는 기본입니다. 담배는 목을 건조하게 만들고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술도 목을 자극하고 탈수를 일으켜 결석이 생기기 쉬운 환경을 만듭니다. 아침 첫 물 한 잔은 하루를 여는 가장 좋은 습관입니다. 밤새 건조했던 목을 촉촉하게 만들고 쌓인 찌꺼기를 씻어내지요. 무엇보다 무리하지 않고 아프면 멈춘다는 규칙을 스스로에게 선물하세요. 빨리 좋아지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서두르다 다치면 회복이 더 오래 걸립니다. 천천히, 꾸준히, 안전하게 가는 것이 결국 가장 빠른 길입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은 거창한 비법이 아닙니다. 대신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고 내일도 계속할 수 있는 작은 걸음들입니다. 불안은 원인을 알면 줄어듭니다. 공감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 때 생깁니다. 안도는 습관이 만들어주고 희망은 꾸준함이 데려다 줍니다. 박정자 어르신, 이만수 어르신, 최영호 어르신, 김선희 어르신, 한도윤 어르신. 이분들 모두 처음에는 불안했지만 작은 루틴을 만들고 한 달을 채우며 삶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재능이나 장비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거울 하나, 물 한 잔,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내일 아침 물 한 잔으로 시작해 볼까요? 깊은 가글 삼십 초, 짧고 힘 있는 기침 두세 번. 그 작은 루틴이 당신의 하루를 새롭게 열어줄 것입니다. 냉장고에 한 달 체크표를 붙이고 하루하루 칸을 채워가세요. 한 칸씩 채워질 때마다 불안은 줄고 안도는 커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분들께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쾌한 숨, 당당한 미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늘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